오늘 할 게임은 또 그레미스 게임이에요. 누군지 모르는데 일단은 요즘 좀 인기래. 갑자기 해외에서 인기인가봐. 우리나라에서도 가끔씩 틱톡이나 이런 데서 많이 뜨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모르겠네. <laughs> 존나, 아 존나 기괴하다. 같이 춤추자. <laughs> 미친놈들인가. 이러고 춤추고 있네. 미친놈들이. 걔 애들이 진짜 약 하나 빨았는데? 진짜 마약 빨았나? 그레미스가 약간 그런 거였나봐. grimace shake라는 게 있는데 그게 약간 마약이랑 관련된 막 밈이라고 막 하면서 그런 게 있었나봐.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. 약간 보라색이잖아. 그래서 뭔가 마약 같은 느낌 아닐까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다 그런 식으로 밈을 만들었나봐. 오 미친, 여기 있다 그레미스. 이거 나 마실 거래. 내가 마셔도 된대. 애들한테 대체 뭘 만들어준 거야 이 새끼들아. <laughs> 맥도날드 이 녀석들. 야 근데, 야 잠깐만, 뭐야 분위기 왜 이래. 야 그리고 애들을 위해서 만든 거 아니야? 어 뭐야. 어 뛸 수 있다. 미친, 이게 뭔데. 왜 분위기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었어. 야 다른 새끼들도 마셨잖아. 왜 나만 그런 건데. 다른 새끼들도 마셨잖아. 다른, 뭐야, 누가 쫓아오나? 다른 새끼들도 마셨는데 왜 나만 이거 해? 어이가 없네. 다른 새끼들도 마셨잖아. 왜 나만 맨날 잡혀가냐고. 그만 잡혀가. 그냥 아무 끝없는 숲을 계속 지나가는 느낌인데? 그냥? 별로 딱히 의미 없어 보이는? 아, 이런 데서 뭔가 누군가 쫓아오는데 이거 슬렌더맨 느낌 아니야? 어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뭔데? 웬 시체야? 뭔데 저게? 무섭잖아. 뭐야? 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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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?
얘 뭔데? 얘네들 뭔데? 얘네들 뭔데? 아, 얘네들 뭔데? 우리 타임. 내가 너네들 매출을 올려줬어. 나 그저께도 맥도날드를 먹었다고? 우리 꼭 그랬어야만 했겠니? 맥도날드 매출 올려준 게 누군데? 아, 아, 아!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가? 야, 이건 조금 너무하지 않니? 맥도날드 내 매출을 얼마나 올려줬는데. 뭐야? 아, 다시 해야 되네? 야, 근데 아까 전에 너무 빨라지지 않았어? 그냥 내가 못 도망치게끔 하는 정도인데? 그 정도면? 그니까 시간 내에 빨리 찾아야 되나? 우리가 너무 어리둥절했었나봐. 아니 이거 근데 나 오늘 안에 못 깨겠는데 또? 아이씨, 개빡세겠다 게임. 집중해 집중해. 금방 갈 수 있어. 집중해 집중해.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? 아니 왜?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애초에 조금만 해도 아예 못하는데? 이게 뭐야? 아니 여기 산 위인데? 못 올라가. 아닌가? 뭐야? 아이씨, 나 산 위인 줄 알았네. 어제 두 명 찾을 때 그냥 마구 쫓아오거든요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뭐야? 아, 이번 맵 겁나 어렵게 돼 있네. 안 돼. 어떻게 하라고? 진짜 개빡치네. 진짜 레알로. 맵도 그지 같았고 아까 전엔. 뭐야 이게. 느리게 가야 되나? 혹시? 아예 멈춰보자. 당황하지 않을까? 어, 이 새끼 내가 쫓아왔는데 왜 가만히 있지? 이러면서? <laughs> 똑같았구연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도 똑같았구연. 어쩌라는 거지? 어떻게 하라는 걸까? 나 이해 못하겠어 이제. 아, 돌아봐줘야 돼. 그니까 뒤에서 쫓아오잖아. 뒤돌아줘야지만 애가 사라져. 오케이. 오케이, 이제 깨달았어. 다른 사람 유튜버를 베껴왔습니다. 너무 안 돼가지고요. <laughs> 스타일만 베껴온 거야. 여기 있다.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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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어우, 약간 소름 끼쳤어.
방금 죽을 뻔했다. 어딜, 씨. 내가 너네들을 구원해줄게. 내가 너네들을 구원해줄게. 됐어, 됐어. 그냥 쳐다봐. 그냥 존나 돌아. 안 돼! 존나 돌아봤는데 분명히. 씨발. 오케이, 지금 좋아. 이제 너무 가까운데? 빨리 끝내라는 건가? 제발. 아, 뭐야. 안 보였어. 보통 바로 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솔직히 말해서. 이제 바로 뒤에 있지도 않아. 그냥 존나 쳐다봐. 다 쳐다봐야 돼. 아, 또 개떡 같은 데 있네. 계속 한 바퀴씩 돌면서 가. 빙글빙글 돌고. 됐어, 됐어, 됐어. 계속 돌면서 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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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직까지 있어? 뭐야? 양쪽으로 있었네? 몇 개를 찾아야 되는 거야? 마음을 차분히, 마음의 명상을 하십시오. 에라이 씨바. 이게 무슨 그레미스 게임이야? 어? 어린이 마스코트냐고 이게 무슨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뭐야? 문이다, 문이다. 문이다. 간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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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뭐야? 왜 너가 여기 있어? 뭘씨 생각해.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. 안녕히 계세요. 아, 노래 왜 꺼졌을까요? 노래 분명히 신났는데? 아까까지? 분명히 노래 아까 전에 신났는데? 얘 미친놈들 몇 명 있고? 아, 걔들 다 죽였구나.
어떻게 나가? 끝이요? 끝이네. <laughs> 나만 살아남았나봐, 그중에. 와이씨, 개빡셌네, 씨. 미친놈이 계속 따라와가지고. 아! 감사합니다. 사이스였고요. 오늘은 진짜 개빡셌다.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